전 세계에서 이렇게 고급 승용차 있잖아요. 뭐 벤츠라든가 고급 스포츠카. 제일 안 타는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?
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타, 내가 볼 때.
그렇습니다.
어.
가장 안 타는 나라가 뭐냐면 스위스입니다.
아, 진짜요?
스위스 안 타요?
예, 스위스가 일 인당 국민소득이 우리나라보다 세 배 높거든요.
어.
네.
시계만 사나?
그런데 왜 고급 승용차를 안 사냐면 공공버스가 벤츠기 때문이에요.
오.
아.
되게 안락하고 좋으니까.
어.
공공의 시설이 좋으면, 질이 좋으면 개인의 탐욕이 줄어듭니다.
그렇네.
그렇지.
그럴 수 있겠다.
와, 이거는 굉장히 철학적인 문제야.
예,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는요, 공공의 시설이 너무 나빠요.
와.
음.
그래서 막 버스 이렇게 하고 타는데 가장 열망하는 게 뭡니까?
아.
나도 빨리 차 사서 나 혼자 편하게 다닐 거야.
어.
음.
어.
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인 줄 아세요? 더 많이 태우려고 지하철이 의자를 빼는 나라입니다. 공공시설이 더 열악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더 개인의 탐욕과 욕망이 커지는 거예요.
아. 커지. 이거 굉장히 철학적인 문제야.
지금 우리나라 강남에 재건축하면 다 수영장 만듭니다.
어. 어.
어.
단지 내에.
우와.
왜요? 공공수영장이 다 질이 나쁘니까.
아, 이거 좋았다, 지금.
나 혼자 잘 살 거야.
이거 좋았어.
어.
그래서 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향할 바는 뭐냐면 공공의 시설의 질을 높이자는 거예요.
어. 그렇지.